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의사의 정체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제목을 의사, 그들은 누구인가 라고 붙여봤습니다. 어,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어떻게 에, 역사적으로 또 문화적으로 변화해왔고 어, 오늘날에는 어떠한 새로운 정체성을 찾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겁니다. 서양의학의 두 뿌리인데요. 서양의학은 이렇게 이 두 개의 전통을 갖는다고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아스클레피우스고요. 하나는 히기아인데요. 두 신입니다. 의학의 신인데요. 의학의 신이 고대에 많이 있었지만 그 전통을 이 두 가지 전통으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아스클레피우스는 큐어의 전통, 그러니까 치료의 전통이죠. 그 다음에 히기아는 케어의 전통입니다. 보살핌, 돌봄의 전통인 것이죠. 그래서 서양의학은 이 두 가지 전통이 끊임없이 서로 영향을 주고받으면서 발전을 해왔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 의학이라고 하는 것은 그 고대 이전에는, 그러니까 이 두 인물이 나타나기 이전까지는 주로 신의 영역에 속했죠. 그래서 신전의학이라고 불리기도 했고요. 또는 우리말로 하면 무라고 불리기도 했습니다. 무. 무당이죠. 의사의 뿌리가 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래서 무의 전통인데 이 동서에서 이 두 인물이 그 전통에서부터 벗어나서 새로운 전통을 세워갑니다. 즉 다시 말하면 자연의학이죠. 그러니까 신적인 영역에서 자연의 영역으로 질병의 문제를 끌고 내려온 거죠. 그래서 서양에서는 히포크라테스가 그 뿌리라고 할 수 있을, 거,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동아시아에서는 황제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황제 내경의 주인공이죠. 그래서 이 두 주인공이 자연의학의 뿌리를, 줄기를 이루고 있고, 그것이 지금까지 이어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통 의료인문학 또는 의료윤리가 필요한 이유를 여러 가지로 설명합니다만 저는 이 두 장의 그림으로 설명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왼쪽 것은 천오백이십삼 년에 그려진 그림인데요. 그 당시에 의료행위에 이제를 풍자한 그런 판화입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이 제삼의 인물, 의사라고 불리, 불릴 수 있는 이 인물과 환자인 인물, 그 다음에 제삼의 인물이 요 손이 환자의 주머니가 있죠. 그래서 이런 그 당시에 그런 의료 행위를 풍자한 것이고요. 오른쪽 그림은 더 그 최근의 일입니다만 의사가 환자를 방문했을 때 환자의 질병뿐만 아니라 그 어떤 부도덕한 행위를 하는 그런 장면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 제목이 Medical Dispatch인데 여기는 요 밑에 이제 뭐라고 써 있는가 하면 일석이조라고 써 있습니다. 환자를 방문해서 환자를 진료해서 돈을 벌고 또 그 집에 누군가와 어떤 염문을 뿌리는 그런 부도덕한 행위를 묘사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런 그림들이 상당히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의료 행위에 있어서 상당한 도덕적 행위가, 도덕 윤리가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것을 우리한테 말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 행위로서의 의와 행위자로서의 의사를 구분해 보겠습니다. 이제 의라고 하는 말은요, 뭐 여러분 설명했습니다만, 어, 화살이 있고 창이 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이제 뭐가 들어가냐에 따라서 여러 가지로 나눠지거든요. 이 술 유자가 들어갔습니다. 이것은 이제 술이라고 하는 것은 약의 대명사겠죠. 약. 그 다음에 어, 지금, 지금도 쓰이고 있는 어, 뭐, 그 한자인데요. 이런 의자를 쓰기도 합니다. 여기는 이제 무당 무자를 쓰고 있죠. 그래서 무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어떤 초자연적인, 이것이 위에 것이 자연적인 것이라고 한다면 밑에 것은 초자연적인 현상을 설명하고 있, 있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는 이제, 어, 좀 뜻이 다릅니다만 햇빛을 막는 일산을 의미하는 예자인데요. 이 깃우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떻게 보면 그 질병을 예방하는, 어, 그런 의미를 담고 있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의라고 하는 행위는 이렇게 세 가지로 분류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의를 행하는 사람들에 붙여진 말들이 있습니다. 의원이라고 하는 말이 우리, 우리 많이 썼죠. 우리 조선시대에 다 의원이었어요. 그러니까 그것은, 그것은 어떤 신분적으로, 어, 어, 중간 계층 일컫는 말이죠. 그 다음에 의자라고 하는 말도, 말도 많이 씁니다. 일본에서는 아직도 의사를 이 사자와 이 사자, 이 자자를 같이 쓰고 있거든요. 이샤기 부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좀 중립적인 의미예요. 신분적으로 중립적인, 에, 의미를 담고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나라에서 이제 구한 말이죠. 그러니까 대한제국 시기에 의사라고 하는 말을 쓰는데 그때는 이사자를 씁니다. 그러니까 선비사자를 쓴단 말입니다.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마찬가지로 다소 그 신분이 격상된 느낌이 있습니다만 어쨌든 간에 지금, 지금 쓰고 있는 이 사자하고는 다르죠. 그리고 이제 천구백십삼 년에 일제가 의사규칙이라는 걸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서는 이제 이 전통적인 의술을 행하는 사람을 의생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학생이죠. 그 다음에 서양의학을 배운 사람을 의사, 스승사자로 쓰는 의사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제 동양의학과 서양의학의 그 차별을 두는 그런 현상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리고 서양의학에서는 이제 의사를 부르는 이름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physician이라는 말도 있고, surgeon이라는 말도 있고, 닥터라는 말도 있어요. 그리고 이거 뭉뚱그려서 프로페셔널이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physician이라는 말은 내과죠. 근데 이 말은 자연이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surgeon이라고 하는 말은 카이론이라고 하는 말에서 유래한 건데 이것은 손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다소 천한 직업이었죠, surgeon은. Physician은 좀, 좀 높은 신분의 사람들이라고 얘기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팔 세기경에 오르게, 오게 되면 이것이 두 개가 합해지죠. 두 개가 합해져서 이제 의사가, 의사라는 직업이 통합되는데 이때 부르는 말이 docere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게 가르치다라고 하는 말이에요. 닥터라고 하는 말은 이제 박사라고 하는 말이기도 하잖아요. 박사라고 하는 말과 가르치다라고 하는 말을 일컫는 말입니다. 이것은 또 다시 또 구체적으로 얘기하면은 천구백십 년에 미국에서 플렉스너 보고서라는 게 만들어지거든요. 그래서 이, 이 보고서 이후로 이제 의학 교육이 팔 년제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 년 동안 과학을 배운 사람이 다시 사 년을 공부하는 거죠. 그러니까 학사를 가진 사람이 사 년을 더 공부하니까 그 학위가 닥터, 그러니까 박사랑 동등하다 해서 닥터라고 불렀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 세기 오게 되면은 이런 의사의 행동을, 행위를 이제 뭐라고 하냐면 profession이라고 얘기를 하죠. Profession. Profession, 전문 직업이죠. Profession이라고 얘기하는데 이제 의사라고 하는 직업이 이 profession의 전형적인 사례라고 얘기를 합니다. 여기 다른 전형은 뭐 성직자라든지 또는 법률가를 일컫는데 이제 그 중에 하나란 말이죠. 근데 이 profession이라는 말의 어원은 profess, 선언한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어렵게 공부를 했지만 그 지식과 기술을 나 개인의 이익이 아닌 공익을 위해 쓰겠다라고 선언한 사람들이다. 그런 의미죠. 그래서 이제 사회적 역할을 강조하는 의미로 이제 의사를 일컫는 말이 이제 medical profession, medical professional이라고 불렀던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나중에 professionalism이라고 하는 영역이 있죠. 그래서 그런 전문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지켜야 될 윤리를 일컫는 것이죠. 그래서 그렇게 발전해 왔습니다만, 지금 이제 이십일 세기 들어와서 의학이 상당히 엄청난 변화를 겪고 있죠. 어, 이제 뭐 실험실에서 이루어지는 이런 그 의학은 뭐 이전부터 있었던 겁니다만, 이제는 이런 실험뿐만 아니라 환자가 없는 상태에서 그러니까 그 데이터들을 그 manage하는, 그걸 관리하고 그것을 데이터를 활용해서 뭔가 어, 행위를 하는 그런 의학으로 이제 진화하고 있는 것이죠. 어, 그래서 이제 어, 우리가 이제 전, 전형적으로 오른쪽 그림 보게 되면요, 어, 이십 세기 초에 만들어진 그림이죠. 어, The Doctor라고 하는 그림인데요. 의사라고 하는 어, 사람들의 전형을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그림입니다. 루크 필데스라고 하는 어, 양반이 그린 그림인데요. 이게 아마 자, 어, 자신의 아들이 죽어가는 장면에서, 장면에서 이제 그 착안해서 그린 그림이라고 그래요. 그때 에, 그 방문해줬던 그 의사의 모습을 담은 건데요. 죽어가는 아이를 밤새 지켜보는 의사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의사, 어, 환자와 또는 환자의 가족과 또는 환자가 살고 있는 그 환경과 밀착되어 있는 그런 형태의 의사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근데 왼쪽 그림은 그런 어, 그림을 좀 패러디를 해서 어, 그린 그림이 되겠죠. 그러니까 환자를 들여다보는 것이 아니라, 환자를 관찰하는 것이 아니라 어, 컴퓨터를 꺼내놓고 뭔가 그 데이터를 검색을 하고 있는 모습이죠. 이게 그 풍자적인 것이긴 합니다만 어, 달라진 의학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거라고 볼 수가 있죠.
어, 따라서 이제 의사 역할은 어, 지금까지 설명드린 그런 것에서 많이 달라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최초의 의사는 무당이었습니다. 무당이었고, 그리고 이제 플렉스너 보고서 이후에는 의사 과학자였어요. scientist였어요. 그래서 이것은 어, 어떤 뭐 진리의 담, 담지자 뭐 어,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리고 그런 지식을 가지고 어, 환자를 교육하는 교육자였습니다. 닥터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것이 사회적인 영역으로 이제 확대된 것이 이제 프로페셔널이죠. 그러니까 이 도덕의 파수꾼이에요. 그러니까 이 지식을 가지고 있고 그것을 어, 도덕적으로 활용할 거라고 선언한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까지가 이제 지금 이십 세기까지의 그런 그 의사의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십일 세기에 오게 되면 이런 좀 변화가 있죠. 그러니까 모든 의사들이 암만 그 열심히 공부를 한다 하더라도 모든 지식을 다 섭렵할 수는 없다는 것이 너무 명백해졌죠. 따라서 그런 지식을 가지고 뭔가를 완벽한 지식을 가지고 어떤 실천 행위를 한다기보다는 그때그때 필요한 지식을 꺼내 쓰는 거죠. 그리고 또 여기서 중요해진 게 뭔가 하면 위, 위에서는 주로 이제 질병 그 자체를 가지고 어, 치료 행위를 했다고 한다면 이 밑에는 질병 경험이 중요해집니다. 질병 경험, 환자가 어떤 경험을 하는가가 더 중요해지죠. 그래서 환자의, 경, 환자의 경험을 해석하는 그런 역할을 떠맡게 되죠. 그리고 그 해석을 가지고 환자가 어떻게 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상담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상담의 결과를 가지고 의료 행위를 하는, 실천 행위를 하는 그런 역할로 다 달라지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을 말씀드리면 이렇습니다. 의사의 정체성과 역할은 끊임없이 변화해 왔고 앞으로도 그럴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근데 그 변화는 어떤 거냐? 사회문화적 환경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나게 달라지고 있죠. 그 다음에 의학 지식도 거기에 따라서 크게 달라지고 있습니다. 앞에 보신 것처럼 이제는 정보가 중요해지고요. 어, 또 환자 경험이 중요해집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이 상호작용한 것이 이제 이런 변화를 만들어간다는 거죠. 근대, 그리고 이제 근대 의사는 과학과 도덕의 파수꾼이었어요. 그러니까 일방적으로 어, 어, 의사가 거의 모든 걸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서 의사 역할이 부여됐다고 한다면 지금은 모든 지식을 가질 수 없다는 사실을 알게, 알게 되고, 그래서 환자의 경험 또는 질병 현상을 해석하고 또 그것에 대해 상담하고 행위하는 쌍방향으로 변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그 어떤 일방향의 전제를 가지고 그 만들어졌던 의료윤리 그리고 professionalism은 이제 새로운 세대는 좀 그대로 적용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죠. 그래서 새로운 패러다임이 필요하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 패러, 새로운 패러, 새로운 패러다임을 찾아내는 것은 어, 지금 말씀드렸던 것 같은 이런 역사, 문화 또는 어, 그것과 관련된 여러 가지 인문학적 성찰 이런 것들이 에, 어우러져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의, 비판적 의료인문학이라고 얘기를 했, 했는데 이거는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하도록 하죠.
그래서 비판적 의료인문학이 그 길을 제시, 제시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의료인문학을 공부하는 이유는 이런 의학의 길 또는 의사의 인생을, 인생 경로를 설계할 수 있는 그런 인사이트를 얻는, 그런 통찰을 얻는 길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새로운 의학의 모습, 의, 의료의 모습을 풍자적으로 보여준 그림을 다시 한번 보십시다. 이제 새로운 세대에 어떤 의사가 될 것인지를 이제 앞으로 우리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